빅파이. 1983년 크라운에서 출시한 빅파이는 빅파이가 아니라 승리를 뜻하는 빅토리의 빅토리파이 줄임말인 빅파이다.
오징어집. 오징어집이 아니라 오징어집이다. 오징어랑 벌집을 합쳐서 오징어집이다.
미린다. 미란다가 아니라 미린다이다. 1959년 스페인에서 처음 생산되었고 한국에서는 1978년 출시했다가 2023년 단종되었다.
119 112는 문자로도 신고 접수가 가능하다. 발신정지나 미개통 상태의 휴대전화로도 발신이 가능하다. 심카드가 없는 단말기에서도 긴급통화가 가능하다.
호주에서는 마술사가 아닌 사람이 토끼를 사육하는 것이 불법으로 벌금 또는 6개월의 징역에 처해질 수 있다. 호주의 생태계 파괴 주범으로 엄청난 번식력 때문에 약 200년 동안 회색 토끼와 끝나지 않은 전쟁을 치르고 있기 때문이다.
대나무는 나무가 아니라 풀이다. 나무란 줄기에 형성층이 있어 부피 생장을 하는 식물을 말한다. 대나무는 부피 생장을 하는 형성층이 없다.
민트초코는 1973년 영국 엘리자베스 2세의 딸 앤 공주의 결혼식이 열렸을 때 결혼식에 쓰일 디저트 공모전을 하고 있었는데 마릴린 리케츠라는 사람이 민트 추출액과 초코를 합친 민트 로얄이 시초가 되었다.
러시아의 크리스마스는 12월 25일이 아닌 1월 7일이다. 러시아 정교회에서는 우리가 사용하는 달력인 그레고리력이 아닌 율리우스력을 사용하는데 이는 그레고리력보다 매년 11분이 늦어지고 현재까지 약 13일 늦어진 1월 7일에 기념하고 있다.
대게의 대자는 한자의 큰 대자가 아닌 대나무 대자이다. 다리가 대나무를 닮아서 대게이다.
먹는 김이 김인 이유는 조선시대 김을 처음 양식한 김여익이라는 사람의 성을 따온 것이다.